자, 최근에 선관위가 그야말로 정신나간 미친 헛소리를 늘어놓고 있죠. 여기는 가족회사다. 원래 친인척을 채용하는 게 전통이고 관행이다. 자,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헛소리를 아주 당당하게 늘어놓고 있다라는 겁니다. 미치지 않고서야 어떻게 저런 말을 합니까? 선관위 사람들이 뭐 잘못 처먹었냐 이 말입니다. 너희들 뭐 잘못 처먹었습니까? 선관위가 너희들 거예요? 선관위도 그 본질은 공무원 아닙니까? 국가기관이잖아요. 국민들의 세금을 받아가지고 국민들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곳 아닙니까? 니들의 백 퍼센트 사비로 굴러가는 사기업입니까 이게? 사실은 원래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떻느냐, 이따위로 원래부터 견제를 안 받고 그동안 이렇게 깜깜이로 개판으로 돌아가던 집단이었습니다. 누구도 이거를 건드릴 수가 없었어요. 대한민국에서. 대통령조차 얘네들에 대해서 진상조사를 한번 해보려면은 자기 목숨을 걸어야 되는 지경이었다니까. 국민들이 그런데 이제 눈을 뜨고 상황을 겨우 냉정하게 똑바로 바라볼 수 있게 된 겁니다. 적어도 합리적인 의혹이라도 제기할 수 있게 된 거죠. 그게 뭐 덕분입니까? 바로 계몽령이라는 공론화 덕분에 지금 이게 가능해진 것 아닙니까? 이 선관위 문제가 그러니까 정말로 심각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자료 너무 많이 보셨잖아요. 뭐 배추잎 투표지, 형상기억 투표지, 일장기 투표지, 그 말도 안 되는 것들, 그죠? 이 대한민국 선거가 그러니까 사전투표를 비롯해가지고 여론조사까지 개판으로 돌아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문제를 지난 몇 년 동안 그렇기 때문에 뭐 유튜브에서 고독하게 지적해하고 목소리를 내오신 분들이 몇 명 있는데 정말 정말 그러니까 힘든 길을 걸어왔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열심히 목소리 내온 사람들이. 자, 선관위 애들이 하는 짓을 보면은 절대로 그러니까 저 인간들이 실제로는 어떤 권위가 있는 집단이 아니에요. 다 똑같은 사람입니다. 먹고 사는 거 똑같은 사람들이라고. 근데 저거 선관위라는 애들이 뭐가 문제냐? 얘네들이 선거 주관을 독점을 해버리니까 그 어떤 감시와 견제도 제대로 안 받으면서 정치인들도 그 찍소리를 못하죠. 자기들 선거운동하다가 그거 뭐 선거관리법 위반이다 이러면서 선관위한테 걸리고 감시받는 입장이거든. 활동을, 정치 활동을 못하게 되니까 정치인들도 이게 성역이라서 못 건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슬슬 겁대가리를 상실하는 거죠. 감시와 견제를 안 받으니까. 정말 그러니까 위험천만하게 막장으로 깜깜이로 돌아가는 집단이 바로 이 선관위였다라는 겁니다. 근데 국민들이 그동안 속아왔다라는 거예요. 소수의 똑똑한 국민들이 야, 그거 아무리 봐도 좀 사전투표 너무 개판인데 너네 표 관리하는 거 너무 엉망진창으로 돌아가는데 합리적인 지적을 해도 어땠습니까? 그동안은? 선관위가 이랬대, 중앙선관위가 저렇, 저렇게 해가지고 이거 다 해명이 끝난 문제래, 이렇게 사람들이 바보같이 사람들이 그동안 속아왔단 말이죠. 누가 자기 편인지도 모르면서. 선관위가 그러니까 국민들을 대놓고 흑우 취급을 했다라는 거예요. 흑우 취급. 국민들을 개와 돼지 같은 취급을 하고 있었다 이 말입니다. 화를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면은 선관위를 비판하면 꼭 누가 출동을 하죠? 민주당이 출동을 합니다. 선관위를 비판하면은 민주당이 그 사람을 고발을 해요. 그리고 쉴드를 칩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 헌재를 비판하면은 민주당이 고발하고 민주당이 헌재 쉴드를 칩니다. 여러분들 이게 뭐죠?
지금 대한민국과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런 부정과 비리를 한번 보세요. 부정과 비리, 반국가 세력의 온상이 바로 헌법재판소와 선관위인데 저거를 대한민국의 자랑거리라고 민주당은 찬송가를 불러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뭘 뜻하는 겁니까? 다 한 통속, 한 패거리라는 거예요. 문자 그대로 이권을 나눠먹는, 밥을 나눠먹는 이권 카르텔이라는 겁니다. 선관위는, 선관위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는 가족회사, 친인척 채용이 원래 관행이고 전통이다. 이딴 식으로 얘기, 얘기를 합니다. 진짜 이건 여러분들 주둥아리를 찢어버려야 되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왜 저기에 화를 내야 됩니까? 간단하죠. 여러분들 선관위 구급공무원 공개채용 경쟁시험에 들어가려면은 구급 들어가는데 그거 경쟁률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팔백칠십 대 일이 넘어갑니다. 팔백칠십 대 일이. 어마어마해요. 팔백 대 일, 구백 대 일 이, 이 지랄을 한다니까. 현실에서 양질의 일자리를 얻기가 여러분들 이공삼공 여러분들 쉽습니까? 어렵잖아요. 꿀 일자리를 얻는 게 여러분들 쉽습니까? 어렵다고. 백 없는 일반인들은 진짜로 날고 기어도 좋은 일자리, 사람 구실, 사람 대접받는 일자리 그거 하나 들어가는 게 대학 나와도 너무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런데 쟤네들은 가족회사 드립을 치고 있잖아. 친인척 채용이 원래 전통이고 관행이다 이래버리잖아. 정상적인 뇌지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분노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러니까 공무원 시험에서 그 제자들 가르치고 있던 공무원 시험 강사 전한길 강사가 요즘 왜 화를 냅니까? 화를 내지. 공부하는 국민들만 바보였잖아. 선관위를 그러니까 정면으로 비판하고 나선 겁니다. 그 개같이 고생하는 거는 서민들 얘기고, 취업지옥에, 취업지옥에 그 고생하고 한도 끝도 없이 이렇게 막 연령대가 밀리고 이러는 거, 취업 연령대가 밀리고 하는 거 서민들의 일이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한길 강사님이 그렇게 분노를 하는 거죠. 일반인들은 개고생을 하면서 날고 기어도 들어가기가 힘든데 주구들은 뭐라고 합니까? 가족회사다. 친인척 채용하는 게 원래 그 좀 전통이다. 잘 모르면은 외부인들 너희들은 가만히 있어라 이러니까 화를 내는 게 <laughs> 당연하지 않습니까? 사람이라면. 고위직 자녀에 밀려가지고 일반 응시자에 이렇게 탈락을 했다는 사례들 보세요. 고위직 자녀들한테 밀려가지고 일반 응시자가 실제로 탈락을 했다라고 하죠. 선관위 채용 비리가 또 적발. 팔백칠십팔 회 위반 적발. 여러분들 이게 지금 이 나라 현실이라니까. 내 딸이 착하다라면서 채용을 청탁했다고? 여러분들 나도 착해요. 얼음사이다도 착해. 무단결근하고 급여 따박따박 받아가고, 야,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세상에 이런 천국 같은 직장이 또 있습니까? 그러면서 외부에서 뭔가 이거 좀 해도 해도 너무 하는 거 아니냐 문제가 들어오면은 자료 파기하고 은폐 시도하고, 이게 나라입니까? 주구들은 증거인멸에도 아무 문제가 안 되네. 판사들이 감싸주기 때문이죠. 판사들 저거가 선관위에서 밥을 나눠 먹거든.
채용 규정 위반이 팔백칠십 건 이상 나왔답니다. 나왔다 하면은 수백 건이에요. 수백 건. 일 년에 백삼십일 일 해외여행도 갔다 온다라고 하죠. 국민 세금이 완전 개인 호주머니라니까. 몇 달입니까 여러분들 저게 달로 환산을 하면. 해외 연수를 갔다 왔으니까 보고서니 일진이 뭐 쓰라고 또 공직사회 공무원 사회가 그런 거는 있죠. 근데 글 쓰는 거 그것도 별거 없습니다. 해외여행 즐겁게 갔다 와가지고 인터넷에 남들이 썼던 블로그, 여행기, 위키백과 이런 거 긁어가지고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내면은 그만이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이거 지나치게 비약하는 거 아니냐라고 여러분들이 오해하실 수 있겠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지금 그러니까 인터넷 여행 블로그라든지 위키백과 어떤 그 나라 정보 자료들 그대로 뺏겨서 애들이 일지 쓰고 이렇게 제출한 거, 뭐 견학문, 견문록, 일지, 연수록 이런 거 써서 내는 게 지금 뉴스 보도가 실제로 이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내 딸 좀 추천, 내 딸 추천 좀. 온갖 편법 동원을 하질 않나. 선관위가 연필로 점수 조작까지 했다라고 하죠. 과장님 딸이라고 미리 알고 있으면서 면접을 돌리질 않나. 아빠 동료들이 면접관이라고 하질 않나. 당일에 지원해가지고 당일 합격하고. 야, 대한민국 취업하기 쉬웠네, 그죠? 오늘 지원해갖고 오늘 합격하면 되네. 채용 비리는 또 삼백오십세, 삼백오십세 건, 수백 건이 튀어나오고. 문제는 저러면서도 그 어떤 감시와 견제도 받지 않는 성역이고 비리의 온상이었다라는 겁니다. 저런 개짓거리를 해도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은 헌법재판소라든지 판사들이 쉴드를 쳐준다라는 거예요. 선관위에 관련을 해가지고. 왜냐? 판사들 지그들이 선관위랑 다 한 몸이기 때문이죠. 적어도 선관위에 가가지고 한 자리씩 해야 되거든. 지들이, 지들이 선관위원장을 하고 하다못해 어느 지역에 지역 선관위원장이라도 하고 다 서로 서로 밥그릇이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견제받지 않는 그 킹 헌법상 헌법기구라는 선관위에서 말입니다. 헌재가 말하는 꼬라지 한번 보세요. 선관위는 독립기구다. 채용특혜 의혹이고 나발이고 그거 우린 모르겠고 감찰한다고 너희가 설치면은 그거 위헌이다. 이딴 소리를 합니다. 돌았습니까? 헌법은 우리만 독점하겠다라는 거죠. 우리가 해석하는 게 곧 헌법이라는 겁니다. 일반 천한 국민들 너희들이 뭘 할 수 있는데 나는 위대한 판사고 나는 그 중에서도 더 위대한 헌법재판관이다. 우리가 해석하는 게 곧 법이고 내가 해석하는 게 헌법이다. 내가 까라고 하면은 까는 거지 너네는 그냥 무조건 따라라 이런 것 아닙니까? 어? 너 지금 감히 내 말을 거역해? 위대한 헌법재판관이 내가 하는 말을 거역하고 내가 하는 말에 토를 달아? 너는 위헌범이다. 헌법을 어기는 극심한 범죄자다. 너도 헌정질서를 문란시키는 내란범이 되고 싶냐? 지금 여러분들 대한민국이 이따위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문형배 심기를 거스르면 내란범이 되고 위헌, 헌법을 위반한 사람이 된다는 그게 말이 됩니까? 저게 솔직한 말로. 이제 다 꿀밤을 한 대 때려야지. 내가 지금 쌍소리 나오려다가 참았어요. 꿀밤을 진짜 번개불이 번쩍하게 한번 때리, 때릴 일이지. 문형배랑 지금 이런 반국가 판사들 심기를 거슬렸다고 해가지고 그게 위헌범이 된다라는 그게 말이 됩니까? 솔직한 말로. 이러니까 국민들이 분노를 해가지고 길거리로 요즘 그렇게 많이 쏟아져 나오는 것 아닙니까? 그 사람들이 바보라 가지고 눈비 맞으면서 한겨울에 그 추위에 대통령 관저 앞에 대통령 지키겠다고도 뛰어나가고 길바닥에 그렇게 쏟아져 나오냐 이 말이에요. 사람들이 이유가 있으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해도 해도 너무하거든. 그리고 정치에 관심이 좀 없었던 분들조차도 이 계몽령 이후로 급속도로 눈을 뜨고 있죠. 대한민국 건국 이래 요즘 같은 시국이 거의 없었다니까. 이 정도로 어마어마한 자유우파 국민들이 대오각성을 해가지고 물결처럼 쏟아져 나오는 일이 정말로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일이 드문 사례 아닙니까? 그만큼 많은 국민들이 자유대한민국 체제와 시스템에 심각한 위기를 느끼고 있다는 거죠. 이러니까 당연히 국민 저항권 소리가 나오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나쁜 말이 아니잖아요. 대화로 하고 싶어. 평화적으로 대화로 해결을 해야죠. 그러면 좋은데 문제는 쟤네들이 대화에 응할 태도가 돼 있냐고. 말로 하면은 그 말을 들어? 그러면 국민들이 회초리를 드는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개가, 국민이 기르는 개가 주인한테 이빨을 드러내요. 말로 타이른다고 그게 됩니까? 파리채라도 들고 와서 땅바닥을 탁 때리면서 너 지금 정신 나갔냐라고 따끔하게 혼을 내야 개가 깨갱하면서 주인 눈치를 보지 않습니까? 자기 밥그릇에 손다고 주인, 바, 자기 밥그릇에 손댄다고 그 대형견 개가 이빨을 드러내면서 얼굴 찡그리고 으르렁거리고 있다고. 국민이 주인이 똑바로 그 우리가 기르는 개가 말을 안 들으면 주인이 혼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민 저항권 소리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게 나쁜 말이 아니라 진짜로. 누군들 대화와 평화로 해결을 안 하고 싶겠어? 근데 하는 짓거리를 보라니까. 판사들이 헌법재판소가 법치의 최후의 보루가 되어줘야 되잖아요. 헌재가 자기 할 일을 똑바로 하면 누가 화를 내고 누가 혼을 내겠냐고. 근데 하는 짓거리를 봐요. 지들 입맛대로 법과 시스템 기준을 뒤흔들고 고무줄처럼 그 기준과 규정을 비틀어버립니다. 늘렸다가 줄였다가. 좌파 이권 카르텔이 온 세상에 지금 뿌리를 내리지 않은 곳이 없잖아요. 언론도 썩었고 국회도 썩었고 사법부 판사들도 썩었고 이젠 헌법재판소까지 썩었어요. 지들끼리 민노총으로 좌파 연대 카르텔로 똘똘 뭉쳐가지고 이 반국가 세력들이 나라를 통째로 도둑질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반미하고 반일하면서 친북을 하고 친중을 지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반 청년들이 선관위 구급공무원 들어가겠다고 이거 지금 보여드리는 자료처럼 팔백 대 일, 구백 대 일로 이 개고생 뺑이를 치는데 자기들은 가족회사다. 그 원래 그게 친인척들 채용하는 게 믿을만 해가지고 관행이고 전통이었다 이딴 소리를 하죠. 믿을만한 사람들 친인척이 왜 필요했을까? 밥그릇을 공유하는 사람들을 가지고 선거 장난질을 쳐야 외부로 그게 새어나가질 않으니까 그러는 것 아닙니까? 이게 딱 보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는 짓거리를 보면은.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분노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팔백 대 일, 구백 대 일로 개고생하면서 저그들은 이거 관행이다. 가족회사다. 친인척 채용하는 게 원래 이게 그냥 전통이었다. 이딴 소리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지금은 분노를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각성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리고 행동으로 나서야 됩니다. 적극적으로 우리가 저 반국가 세력들을 겁을 내지 말고 목소리를 내고 당당하게 맞서 싸워야 될 것입니다. 그게 살아있는 민주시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